자, 곱셈 공식 이용하는 거죠. 곱셈 공식. 그지? 자, 이거부터 먼저 계산을 하자. 이게 제곱이 아니면 루트 안에 안 들어가 있을 거라고. 딱 보자마자 그런 거지. 그지? 자, x제곱 빼기 4를 계산할 거야. x제곱은 이거 제곱이죠. 4의 6분의 1, 4의 마이너스 6분의 1, 이거 제곱 빼기 4야. 이게 뭐의 제곱이라고요. 그러니까 루트가 씌워져 있다는 얘기야. 뭐의 제곱이겠니? 4의 6분의 1 빼기 이거 제곱 아니겠니? 그죠? 이거 생각하면 되지. x 플러스 y 제곱에 마이너스 4xy는 x 빼기 y의 제곱이라고. 이거랑 똑같은 거 아니야. 그죠? 이해돼요? 이거랑 똑같은 거야 지금. 자, 이렇게 돼 있다라는 얘기죠. 이렇게 돼 있다. 그러면 자, 그대로 써볼까요? 자, x 4의 6분의 1, 4의 마이너스 6분의 1. 그쵸? 이렇게. 자, 그리고 이게 x 쓴 거예요. 자, 이거 절대값이네요. 절대값. 그죠? 자, 그럼 얘는 뭐로 나올까? 4의 0제곱이 1이죠? 그지? 헷갈릴까봐 이것도 얘기해주는 거야. 4의 그럼 6분의 1제곱하고 4의 0제곱 중에 누가 더 커? 이게 더 커요. 그죠? 왜 지수가 크면 크거든. 증가함수니까 굳이 따지면. 자, 그럼 얘는 1보다 큰 수야. 1보다 큰 수에서 그 역수를 빼지. 그럼 그건 양수가 될 수밖에 없다. 그지? 그럼 양수란 얘기야, 쟤는. 이게 양수란 얘기라고. 그럼 그냥 나오지. 루트 하면 절대값인데 그냥 나온다고. 4의 6분의 1 마이너스 4의 마이너스 6분의 1. 이거의 세제곱이야, 이렇게. 그지? 이해됩니까? 응. 자, 그럼 여기서 지워지는 거 이렇게 없어져. 없어지고, 4의 6분의 1 제곱이 두 개가 있어. 이거 세제곱해. 이런 얘기네. 그지? 자, 그럼 얘 세제곱하고. 자, 이게 2의 제곱 아닙니까? 2의 제곱에 6분의 1, 그거에 세제곱하니까 6분의 3제곱. 그럼 2의 세제곱 곱하기 2의 1제곱에서 2의 4제곱 16 이렇게 되겠네요. 자, 이해됐나요? 이렇게? 자,